오늘은 토스 프로그램을 가지고 왔습니다. 토스 프로그램은 안드로이드, 윈도우 이런 여러 운영체제에서 사용할 수 있는 POS 프로그램이고요. 특징이 멀티패드의 기능을 하면서도 그 외적으로 키오스크 역할까지 할 수 있는 터미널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이게 토스 프로그램에서 이제 사용하는 부분을 제일 강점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토스 프로그램을 쓰신다 하면 프론트의 이제 성능을 최대한 뽑아낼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지금 여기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토스 프로그램은 현재 제가 세팅하는 구조는 안드로이드 태블릿에서 토스포스 프로그램 받아가지고 깔아놨고요. 그리고 프론트, 계산을 이제 담당할 프론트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계산한 영수증을 출력할 수 있는 프린터를 연결해 두었습니다. 그러면 이 구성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스 프로그램은 정말 간단하게 직관화되어 있는데요. 저 내용을 한번 보면 만들어져 있는 메뉴를 이제 기초로 해서 한번 계산하는 장면부터 먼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커피 카테고리 안에 몇 개의 메뉴를 넣어 놨는데요. 그 메뉴가 이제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몇 가지가 보입니다. 들어가서 이제 하나 주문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취소를 좀 하고, 실제 이제 아메리카노를 제가 하나 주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메리카노 하나를 이제 POS 메뉴판을 이제 하나 찍으면서 이렇게 올렸는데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시면 프론트에서 우리 윈도우 POS의 이제 듀얼 모니터라고 해서 고객이 보는 상대방 쪽의 모니터에 이렇게 나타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얘가 이제 그 역할까지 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듀얼 모니터 금액을 아낄 수가 있고 이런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러면 고객이 이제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했을 때 옵션이 제가 몇 걸어 놨거든요. 아메리카노의 이제 옵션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 온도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 샷 추가에 따라서 금액이 이제 올라가게끔, 이거는 필수는 아닙니다. 필수 선택은 위에 온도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저 부분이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면 저는 임의로 핫을 한번 해보고요. 샷 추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합산 금액이 2,000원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2,000원 금액을 적용을 하면 POS 메뉴판에도 이렇게 반영이 됐고, 그 옆에 프론트에서 지금 2,000원 옵션 넣은 것까지 고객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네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을 만약에 한다 하면 여기에 뭐 할인이라는 기능도 있고 분할 결제라는 기능도 있고 뭐 몇 가지를 쓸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고객에게 스탬프를 적립하시겠습니까 하는 문구가 뜨는데요. 저는 고객한테 메뉴당 도장, 쉽게 얘기하면 스탬프 도장을 찍어 가지고 10개를 모으면 계산할 수 있게끔 하는 세팅을 걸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고객님이 자기 휴대폰 번호를 넣고 동의를 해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스탬프 하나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해보면 키감 소리도 좋습니다. 이렇게 번호를 넣게 되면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라고 고객한테 안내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좋은 점이 고객이 현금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QR도 할 수가 있겠지만 선택해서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카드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드 계산은 슬롯에다가 넣으면 되겠죠. 카드를 빼라고 지금 소리가 나고 있고요. 빼지 않으면 계속 경고음이 울리게 됩니다. 안 뺄 수가 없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쭉 보면 주방 주문서가 나왔습니다. 이제 고객님이 이제 주문하신 거를 만들기 위한 부분이고요. 주방 주문서에 아까 주문한 메뉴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 확인되고요. 그러면 기본적인 카드 계산은 제가 한번 해봤고, 이제 토스포스에서 이제 제일 핵심적으로 이제 안내하고 있는 중요 기능인 것 같습니다. 포스와 키오스크를 번갈아 가면서 매장 상황에 따라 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어떻게 진행하냐면, 그 키오스크 off라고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 그 부분을 ON으로 활성화시키게 되면 프론트에서 아까는 서명 패드와 리더기 역할만 하는 부분이었다면 지금은 키오스크 모드로 반영이 된 겁니다. 그러면 손님이 이제 셀프 계산을 할 수 있게끔 맞춰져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뭐 먹고 가요, 포장해요 이렇게 보이고요. 언어도 뭐 한국어, 영어 뭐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메뉴는 제가 특별한 사진을 찾지는 못해서 그냥 아무 사진이나 찍어 가지고 올려봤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사진은 1:1 비율로 해서 찍어 주시면 되고요. 해상도는 특별한 지정된 건 없겠지만 800에 800 이상의 1:1 비율이면 사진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메뉴를 눌러 봤을 때 이렇게 보입니다. 위에 이미지 보이고요. 아메리카노 콜드 브루라는 내용 보이시죠? 콜드 브루라는 거는 제가 상세 설명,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봤을 때 나타나는 설명글을 콜드 브루라는 그냥 일반적인 그냥 단어를 제가 한번 넣어봤고요. 원하시는 문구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잘 돼 있고요. 사진도 위에서 잘 나타나고 있고요. 옵션 한번 볼게요. 옵션은 필수라고 해서 온도 선택이 보여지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Hot, iced 필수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hot을 한번 선택을 하고요. 샷 추가는 필수 항목은 아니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해도 됩니다. 대신 선택했을 때 비용이 이제 올라가게끔 옵션은 걸어 놨어요. 고객님이 이렇게 샷 추가를 한 샷 추가 이렇게 했다 하면 금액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잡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2,000원이라고 잡히죠. 2,000원 메뉴 추가. 그러면 이렇게 하나의 그 메뉴를 선택해서 장바구니에 담았고요. 현재는 제가 하나의 메뉴만 키오스크에서 노출을 시켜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커피의 분류에 아메리카노 하나만 보이고, 여기서 POS 쪽을 잠시 보면 POS 쪽은 커피 카테고리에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테스트 이렇게 메뉴가 넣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메뉴를 넣었을 때 키오스크 노출을 제가 활성화를 안 시켰기 때문에 에스프레소와 테스트는 키오스크 모드에서 나타나지 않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설명드린 부분 드렸고요.
이대로 주문할까요?
고객이 이제 이 메뉴를 이제 선택을 하고 키오스크에서 계산을 하는 과정이다 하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2,000원 결제, 스탬프 적립해라 이런 창 잘 보이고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이 스탬프 적립을 받기 싫어서 넘어가고자 한다면 이 밑에 안 할래요 라는 창을 누르시면 되고요. 저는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거나 버튼을 선택하세요.
키오스크 모드란 말은 카드 전용 키오스크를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현금 하실 것 같다 하면 고객님이 이제 점주님한테 현금할 겁니다 했을 때 이제 점주님이 처리를 해 주실 거고, 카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카드를 끝까지 넣어주세요.
카드를 뽑지 않을 수가 없겠습니다. 영수증도 한번 보겠습니다. 키오 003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이 부분은 키오스크에서 주문한 과정이다 나타내는 부분이고 세 번째 주문이다 이렇게 표시가 된 겁니다. 그러면 점주님께서 이제 바쁜 상황 중에서는 키오스크 on을 활성화시켜 놨다면 주방에 이제 주문서를 보고 메뉴를 만들고 그 고객님이 주방 주문서에 몇 번 고객인지를 불러드리면 손님 고객님이 찾아와가지고 받아가겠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되고, 너무 많은 피크타임, 그러니까 바쁜 시간에는 이렇게 이제 키오스크 모드로 활성화해 놓으면 고객님이 계산받는데 시간을 지체하지 않기 때문에 좋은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토스포스에서 아주 좋은 기능인 것 같고요. 점주님이 이제 주방에서나 아니면 그 태블릿으로 이렇게 주문이 들어와 있는 과정들을 이렇게 주방 모니터 역할을 하는 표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매장에 주문이 들어왔다, 키오스크에 주문이 들어왔다, 이런 걸 볼 수 있고요. 그러면 여기에 보면 포스, 키오스크 주문 들어온 거를 완료하면 이제 거기에 대한 걸 클리어 메뉴를 이제 다 나가고 체크를 하시는 부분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메뉴를 들어가 봤을 때 주문서 재출력할 수 있고 영수증 재출력할 수 있고 조리 완료라는 것도 보여요. 조리 완료라는 거는 음식이 다 만들어졌다 이런 부분을 나타내고, 카카오톡과 연결시켜 가지고 카카오톡 알림도 줄 수는 있지만 저는 그렇게 연결을 시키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과정에서는요. 현재 이렇게 완료가 된 거는 이렇게 보이고 미완료된 거는 좀 완료란 단어를 이제 눌러야지만 넘어가게끔 돼 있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도 아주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 정말 바쁘다 보면 이 메뉴 주문이 쌓이다 보면 내가 이 메뉴를 만들어서 내보냈느냐 안 내보냈느냐 체크하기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KDS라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쓰시고 계시고요. 그러면 이런 부분이 있다 정도 제가 보여드리면서 실제 카드 이제 계산한 거는 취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결제 취소가 있습니다. 결제 변경은 다른 카드로 한다든지 이럴 때 쓰면 될 것 같고요. 결제 취소 버튼을 누르면 대기 모드로 바꿀까요? 네, 바꿀게요. 이게 포스에서 이제 주도권을 잡아서 이제 계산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지금 하는 거는 거래 취소입니다. 거래 취소를 한번 보여드리면 영수증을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뭐 취소 주문서는 나오고요. 취소 영수증이라고 금액이 얼마 적혀 있다, 이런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 계산하고 취소하는 거 보여드리면서 키오스크 모드를 보여드렸어요. 키오스크 모드는 정말 뭐 다른 POS에서 볼 수 없는 구성으로 정말 빠르게 이 세 가지만, 이 장비 세 가지만 있으면 프론트, 태블릿, 프린터만 있으면 키오스크도 쓸 수 있고 POS도 쓸 수 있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키오스크 모드를 활성화는 지금 이제 꺼졌고요. 다시 한번 더 활성화 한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키오스크가 오프되어 있는 거를 ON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왼쪽에 프론트가 키오스크 주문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된 거고요. 이 키오스크 모드에서 이제 프론트도 커스텀을 해서 뭐 이미지도 넣을 수 있고 커스텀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POS 모드와 키오스크 모드를 교차해 가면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 사용하는 부분을 제가 보여드렸고요.